함박눈이 소복하게 쌓인 이른 아침, 서울에 위치한 한 오피스텔. 출근 준비를 시작하는 박성민 변호사에게 두 다리가 되어주는 휠체어를 타고 욕실로 향합니다.
다리에 물이 다 떨어졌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뭐 이 정도 묻는 건 어쩔 수 없죠.
십팔 년 차 휠체어 인생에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젖은 머리를 보송하게 말리고 양복까지 말끔하게 갖춰 입으면 출근 준비 끝입니다. 그런데 신발장을 살펴보니 운동화 세 개에 구두 네 개가 전부입니다. 게다가 새 것처럼 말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발을 한번 사면은 신발이 닳지를 않아가지고 굉장히 오래 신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구두도 이제 하나하나 쌓이기 시작해서 좀, 네.
서울 한복판의 분주한 출근길. 성민 씨가 흩날리는 눈길을 헤치며 거침없이 나갑니다.
보통 이제 외부 일정이 있으면은 차를 끌고 가고요. 이제 외부 일정이 없는 오늘 같은 날에는 그냥 사무실이랑 집이 그렇게 멀지 않아가지고 그냥 휠체어 밀고 출근합니다.
집에서 사무실까지 십 분 거리. 오늘처럼 눈이 내리는 날엔 택시를 부를 법도 한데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기 위해 휠체어를 타고 출퇴근을 한다고 합니다. 출근하는 시간도 운동하는 시간이 된다는 성민 씨. 미끄러운 눈길을 달려 마침내 사무실에 도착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 지금 맡고 있는 사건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의료적인 좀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분이 지금 뇌경색에 걸리신 분이거든요.
음,
그 뇌경색에 대한 이런 원리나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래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저쪽 회의실로 가실까요? 이거 좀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아, 네, 네.
후배 변호사와 함께 자리를 옮기는데요.
일단 그 뇌 경색이잖아요.
네.
경색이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든 이제 혈관이 막혀가지고 피가 안 통하면 경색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림 보시면은 이게 경동맥이거든요. 그리고 대동맥으로 쭉 내려오다가 배꼽쯤에서 양쪽 다리로 갈라지는 이제 대퇴동맥으로 이렇게 갈라지고, 주로 혈전이 생기는 거는 일반적으로 요쪽 심부혈전이라 그래가지고 다리 아래쪽에 두꺼운 그 정맥 쪽에서 피떡이 생겨, 생기거든요.
상당 인과 관계성 입증하려면 어떤 관점에서 좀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제 법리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나이도 젊고 하니까 갑자기 경색이 생긴 거잖아요.
음,
이거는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막혔을 가능성보다는 덩어리가 날라와서 막혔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음, 음,
이제 그 혈전을 유발하는 요인들이 있다는 거잖아요.
음,
집에서 놀고 있다고 하더라도 혈전이 생길 만한 그런 요소들, 뭐 헤비 스모커였다, 뭐 담배를 뭐 하루에 두 갑씩 뭐 삼십 년을 폈다든지, 당뇨가 너무 심하다, 뭐 혈압도 너무 높다, 이런 게 있었으면 오히려 업무 관련성이 떨어지는, 배척되는 그런 증거들이 되겠죠.
네.
여기 있을 때는
법률 지식과 거리가 먼 의료 지식에 대해 조언해주는 성민 씨.
돌아가는 경로도 있고.
그는 어떻게 뇌경색에 대해 이렇게 자세히 설명할 수 있는 걸까?
아니, 제가 그 의사 면허도 같이 있어가지고요. 네.
아, 의사 면허가 있으세요?
네네. 이천십 년도에 땄습니다.
의사 출신 변호사인 만큼 그가 맡은 소송 중 절반은 의료와 관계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왜 의사가 아닌 변호사의 길을 택한 걸까?
법조계는 조금 더 앉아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의사 국가고시랑 그 로스쿨 시험이랑 같이 준비를 해서 네, 의사 시험 합격하고 바로 이천십삼 년도에 변호사를 시작했죠.
드디어 쌓여있던 업무를 마치고 곧장 집으로 가는가 했더니 그가 찾아온 곳은 동네에 있는 한 마트입니다.
뭘 살래나?
성민 씨가 고민 끝에 베이컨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뭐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해 먹어야겠다 싶은 날에는 장을 봐서 가죠. 오늘은 뭘 먹을까 하다가 이제 눈도 내리고 하니까 로맨틱하게 파스타를 해 먹을까 합니다.
어느덧 혼자 산 지 십칠 년, 꼼꼼하게 재료를 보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방금 사온 베이컨을 손질하려는 성민 씨. 마치 의사가 수술을 집도하듯 조심스럽게 칼을 집어드는데요. 그런데 어째 칼 잡는 모습이 조금 독특해 보입니다. 느리지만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썰어보는데요.
보통은 이제 칼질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본인의 뭐 여기 허리 정도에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거의 뭐 가슴 아니면 여기 쇄골 요 정도니까 아무래도 요렇게 할 순 없잖아요. 저는 주로 그냥 뭐, 예, 제가 몸을 맞추는 편입니다. <laughs> 뭐 저한테 편하게 바뀌면 좋긴 하겠지만 그게 편한 게 없다고 해서 뭐, 뭐 그걸 안 쓰고 살 수는 없으니까 당장은 살아야 되니까.
남들보다 한 템포 느릴 순 있어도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하나씩 터득해 나가는 성민 씨. 이것이 바로 그가 사는 법이랍니다. 먹을 만큼 면을 덜어내고 물이 끓을 때까지 차분히 기다립니다. 요리도 평소 모습처럼 침착하고 여유롭게 하는 박성민 변호사. 드디어 맛있는 토마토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 딱 알맞은 높이의 식탁에 적당한 자리를 잡고 식사를 시작합니다. 휠체어를 탄 후 대부분의 것들을 혼자 힘으로 해결하고 있는 성민 씨. 시선을 끄는 멋진 차를 타고 성민 씨가 주차장을 빠져나옵니다. 어디 먼 길을 떠나려는 걸까요?
두 다리가 자유롭지 못하지만 먼 곳까지 이동하는 것은 자유롭습니다. 한쪽에 위치한 핸드 컨트롤로 달리고 멈추기를 조정하며 운전을 계속합니다. 그는 언제부터 운전을 시작한 걸까?
대중교통으로 갈 수 없는 곳, 뭐 그냥 이제 휠체어를 밀고 갈 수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경사가 급하다, 뭐 그런 곳이면은 제가 차를 끌고 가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제 활동 영역이나 이런 걸 좀 넓히려면 운전은 필수적이죠.
살아가기 위해 운전을 배울 수밖에 없었다는 성민 씨. 그의 모든 것은 생존과 직결돼 있습니다. 성민 씨가 내린 곳은 사무실이 아니었습니다. 많이 와본 듯 익숙하게 문을 열고 들어서는 성민 씨. 현관에 놓인 실내용 휠체어로 몸을 옮깁니다.
예, 다녀왔습니다.
박성민이 언니? 예, 아이, 수고했다.
예.
부모님과 함께 살았던 본가에 온 겁니다.
많이 춥지?
그래도 이제 날씨가 좀 풀린 것 같네요.
응.
어머니는 오랜만에 찾아온 아들에게 직접 만든 주스를 맛보여주고 싶었는데요.
시원하게 먹어. 에이.
맛있네요, 이거.
음, 집에서 있으면은 엄마가 이런 것도 자주 해주는데 집에 없으니까는 예, 일주일에 한 번 한 번은 그냥 왔다 밥 한두 끼 먹고 그냥 바로 가니까 뭐 해줄 시간이 없어.
음.
그러니까
아니, 뭐 직장이 뭐 서울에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음.
뭐 요즘 뭐 특별한 일 없으세요?
뭐 크게 특별한 건 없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는 그게 족저근막염이 지금 와가지고 요새 아라뱃길 거기 운동도 못 나가고 그러고 있어.
그래, 뭐 아들내미 의사 뭐 어디다 쓰겠어요. 이제 뭐 아프면 말씀하세요.
그래, 아들이 의사니까.
그렇지. 아들 의사긴 해도 옆에 없고 그러니까는 뭐 아들만 믿을 수 있어.
음.
그냥 내가 병원 쫓아가야지. <laughs>
아들이 온 덕분에 집안에 생기가 돕니다. 이참에 고이 모셔둔 앨범도 꺼내보는데요.
아버님 앨범이 뭐가 많네요.
많아요, 의외로. 이게 성민이 게 있고 큰 놈이 게 이게 이게 자, 작은 놈 거, 성민이 거 같으네.
그동안 모아둔 아들의 어린 시절이 이 안에 다 들어있다. 총명하고 영특했던 성민 씨는 자신이 가장 잘하는 공부에 전념한 결과 카이스트에 합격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카이스트에서는 이제 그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꽃동네 봉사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어떤 할머니 손발을 이렇게 닦아드리고 나오는데 그 할머니가 닦아드리면 저를 빤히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나오면서 이제 그 알람음이 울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보니까 할머니한테 아마 심폐정지가 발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듣기로는 뭐 돌아가셨다. 가족들도 아니고 생판 모르는 남인 제가 이제 이 세상에서 마지막으로 봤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계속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꽃동네 봉사를 아마 이박 삼 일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거기 마치고 올라오는 버스 안에서 계속 생각을 하다가 한번 의대를 가봐야겠다. 그때 진로를 틀었죠.
그렇게 의대생이 된 성민 씨가 처음으로 들어갔던 동아리는 스키부였습니다.
아, 나는 스키의 신이다. 나는 스키를 너무 잘 타는 것 같아. 내려가다가 점프대로 가기 전까지는 나는 스키의 신이니까 멋지게 뛰었다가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공중에 떴을 때 이제 균형이 무너지면서 아, 이건 좀 아니다 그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들었었죠. 그리고 떨어지고 나서 다쳤을 때 아, 이건 단순히 엉덩방아를 찧은 게 아니라 뭐 당연히 처음 느껴보는 그런 느낌이고 고통인데 본능적으로 알겠더라고요. 아, 이건 뭔가 크게 잘못됐다.
좋아하던 스키를 타다가 겪게 된 예측 불허의 사고. 돌아온 것은 하반신 마비 판정이었습니다.
그 처음에 중간에 가는데 그냥 곧 이제 다쳤으니까 어느 뼈나 부러졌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했는데 얘가 교수님이 얘는 못 걷습니다. 그럴 때 완전히 충격을 받은 거죠.
그 누구보다도 자랑스럽죠. 본인 다 의지로 이뤄낸 거니까는 자랑스럽죠.
다른 사람은 한 가지도 못 따갖고 힘든데 두 가지를 땄으니 뭐 <laughs> 성민이가 대단하지 그래도.
음.
자기가 고맙다 그냥 그 말밖에 없어.
그래. 음, 그래서 자식이지만 고마워.
잘하니까.
가족에게 감당하기 힘든 시련이 찾아왔을 때 그가 더 치열하게 살아야 했던 이유는 따로 있었답니다.
가족 중에 보통 아픈 사람이 있으면은 이제 가족이 전부 다 고생을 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뭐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고 이 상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된 거죠. 그래서 실제로도 부모님이 뭐 다른 생활 거의 못 하시고 제가 병원에 있는 일 년 동안은 이제 계속 옆에 붙어 계셨으니까 당연히 그런 모습을 보면서 죄송하기도 하고 내가 이대로 계속 뭐 집안에 눌러 앉아가지고 가족들이 짐이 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더 열심히 살았던 것도 같아요.
오늘처럼 아들이 오랜만에 찾아올 때마다 아버지가 빼놓지 않고 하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휠체어 이렇게 점검이요. 제 저기 우리 성민이 발이니까. 그리고 또 방석도 이렇게 또 이렇게 항상 점검을 해서 항상 저기 뭐야 십 후에 이상 없게 이렇게 해주고 있어.
아들의 양복을 곱게 다려 챙겨주는 어머니.
집에 가면은 바로 꺼내가지고 걸어놔.
예.
그런 어머니를 보며 성민 씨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또다시 헤어져야 할 시간.
어, 운전 조심하고 잘 가. 응.
이렇게 지켜보는 것 외에 더 이상 해줄 것이 없다는 부모님. 그 마음은 늘 애타고 간절합니다. 그날 오후 성민 씨가 찾은 곳은 서울에 위치한 한 병원인데요. 어디 몸이 안 좋은 걸까요? 서둘러 로비로 향합니다.
어,
아유, 고생이 많네.
잘 지냈나?
응. 나야 뭐 맨날 똑같지.
어? 어, 그래도 뭐 여기까지 오고 이렇게 고맙네.
아마도 정말 많은 분들이.
성민 씨를 반갑게 맞이한 사람은 바로 구십오만 구독자를 보유한 의학 채널 인플루언서이자 환자들에게 친구 같은 내과 의사로 알려져 있는 우창윤 교수입니다.
대학교 이제 뭐 졸업 동기라고 해야죠. 원래 저보다 일 년 선배였는데요. 같이 이제 공부하고 그 다음에 같이 졸업해가지고 네. 피케이 돌 때도 같은 조였고, 예, 그렇게 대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음.
오랜만에 친구와 함께 걸어보는 병동 복도. 의대 재학 시절이 떠올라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 반갑기도 하지만 오묘한 감정이 성민 씨를 감쌉니다. 긴 복도를 지나 도착한 곳은 우창윤 교수의 연구실입니다. 이제 곧 이십 년을 바라보는 두 사람의 우정. 스키장에서 있었던 그날의 사고를 옆에서 지켜본 친구가 바로 우창윤 교수였습니다.
그때도 너 야 그 의사고시 준비하면서 변호사 시험 같이 준비하지 않았나?
그치, 본과 사 학년 때 같이 했었지.
그러니까 그 의사고시 붙고 바로 로스쿨 입학 시험 바로 붙지 않았었나 그때?
그치.
그치, 그때 참 대단했는데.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차성 논쟁도 있었잖아.
어. 그러니까 원래 원래는 네가 이 등 할 때 있고 막 내가 뭐 이 등 할 때 있고 왔다 갔다 하다가 마지막까지 네가 계속 이 등이다가 마지막 학기 정도 성적을 합치니까 그때 이제 내가 간발의 차이로 이제 이 등이었나?
그게 사 학년 일 학기까지 해서 내가 이 학, 이 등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졸업하면서 이제 뒤집혔는데, 또 졸업한 다음에는 이제 그게 정정보도가 안 됐지.
어, 맞아. 됐어. 어, 정정보도가 안 됐지. 그래서 이제
이제는 웃어넘길 수 있는 지난날. 이렇게 되기까지 성민 씨의 부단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성적 굉장히 좋았죠. 예, 뭐 이 등, 삼 등 무대에서 그렇게 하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다들 공부 너무 열심히 하고 계속 시험이고 스트레스도 엄청 많고 압박도 많은데 이제 어, 굉장히 이제 성실하게 잘했죠. 중간에 좀 공부를 좀 쉬다가 오기도 했었는데 다쳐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공백도 이제 느껴지지 않게 바로 그냥 탁 치고 나갔죠. 네.
뒤처진 만큼 남들보다 몇 배의 노력을 한 끝에 무사히 의대를 졸업할 수 있었지만 의사로 활동하기엔 현실의 벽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스스로 불편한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일단 의사 타이틀을 달았으면은 적어도 의사로서 환자한테 해를 가하면 안 될 거잖아요. 일반적인 의사라면은 이때 요로저로 조치를 취했으면 이 환자가 이상이 없었을 텐데 내가 몸이 불편하다고 한들 그건 내 사정이고 내가 적절한 조치를 못해가지고 환자한테 해를 가한다고 하면은 그건 스스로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되는 영역이니까요.
그날 밤
둘,
성민 씨가 찾은 곳은 어느 헬스장이었는데요.
네, 셋, 네, 자, 얘랑 얘랑 하나, 둘, 그 정도가
체력 단련을 위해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한 성민 씨. 자신의 한계를 타파하기 위해서 돌입한 새로운 도전이라고 합니다.
셋, 좋습니다. 반복.
남들처럼 살고 싶다? 남들처럼 연애하고 싶고 남들처럼 결혼하고 싶고 남들처럼 뭐 재밌는 것도 놀러 여행도 가고. 근데 그러려면은 저로서는 좀 더 제약이 많은 편이죠. 제가 뭐 다른 사람보다 뭐 특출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뭐 간절했던 거 아닐까요?
간절함 하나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온 의사이자 변호사 박성민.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향한 그의 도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